불볕더위에 뜨거운 태양과 자외선은 피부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기게 되는데요. 특히 야외 활동 시간이 많은 여름철은 겨울철보다 자외선의 양이 여섯 배 정도로 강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여름철 휴가 후 과도한 자외선 노출에 각질이 일어나거나 심지어 피부에 화상을 입는 경우가 흔합니다. 보통 물집이 생기면 물집을 터뜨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만약 피부가 붉어지거나 화끈거린 경우에는 즉시 자외선 노출을 중단하고 차가운 물로 열을 식혀주어야 합니다. 화끈거리는 부분에는 찬물이나 찬 우유로 냉찜질을 한 후에 알코올 성분이 없는 화장수를 차갑게 해서 붉어진 피부에 덮어줍니다. 피부 껍질이 벗겨진 경우에는 이 차 감염의 가능성이 크므로 얼음찜질로 열을 식혀주고 반드시 전문의의 치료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휴가철이 끝나가면서 이제 피부 관리에 신경 쓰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요즘 같은 폭염에는 우리 몸도 지치지만 강한 햇볕을 직접 받게 되는 피부는 스트레스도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는 데는 대표적으로 자외선이 가장 큰 원인인 것을 알고 계시겠죠. 특히 여름철에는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데요. 과도한 자외선을 받게 되면 피부층을 구성하는 콜라겐과 히아루론산이 줄어들어서 피부의 탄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피부가 탱탱하지 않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주름이 깊어지는데요. 탄력 치료하는 여러 가지의 전문 리프팅 레이저와 보습에 도움이 되는 피부 관리를 같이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개인에 따라 탄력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하여 자신에 맞는 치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피부 탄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주름이 눈에 띄게 늘었다면 초음파와 고주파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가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주름이 생기는 부위는 피부의 여러 부위에 나타납니다. 얼굴과 목, 손등 모든 부위에 나타날 수 있는데요. 주름이 생기는 부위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집니다. 눈가나 이마처럼 표정을 짓는 주름은 간단한 보톡스 주사만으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손등에 생긴 주름은 피부의 볼륨과 프락셀 레이저가 필요하며 탄력이 떨어지면서 생긴 목 주위의 주름은 복합치료가 필요합니다. 즉, 얼굴의 탄력을 치료하는 레이저와 주사, 그리고 주름 레이저를 같이 해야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입가에 생긴 주름은 원인이 달라서 주사와 볼륨, 그리고 레이저 치료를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의의 상의가 필요합니다.
그럼 여름철 손상된 피부를 위해 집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피부관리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외출할 경우에는 반드시 외출 삼십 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어야 합니다. 또 필요하면 하루 삼 회 정도 덧발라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선택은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를 모두 차단할 수 있는 제품으로 에스피에프 삼십, 피에프에이 플러스 삼 이상을 선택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외출 후에는 중성 세안제를 사용해서 잘 씻어낸 다음 수분크림을 발라줍니다. 얼굴이나 피부가 뜨겁거나 거칠어진 상태에서는 신선한 야채나 과일을 이용해서 천연팩을 자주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얼굴색이 검어지고 기미 주근깨가 진해지면 왠지 전체적으로 얼굴색이 칙칙해 보이게 됩니다. 이때에는 보습과 더불어 미백 효과가 우수한 오이팩이나 레몬팩을 해주십시오. 또한 비타민씨와 비타민 에이가 함유된 식품을 많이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